청남 권영한의 이야기. 이 시간에는 석송령에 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경북 예천군 감천면 석평마을 앞에는 오래된 반송이 한 그루 서 있습니다. 수령이 600년 이상이나 되며 높이는 10m, 둘레는 4.2m, 동서의 길이는 32m나 되고 그늘을 지우는 면적은 줄잡아 300평이 넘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소나무가 그 유명한 그 석송령입니다. 몇 년 전에 찾아갔을 때 보니 보다 더 수세가 좋고 싱싱하게 자라고 있는 것을 보니 무척 마음이 좋았습니다. 그때 가보니 소나무 밑에 빈틈없이 맥문동이 심겨져 있어 소나무가 큰 곤욕을 치르고 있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나는 즉시 예천군 관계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소나무는 그 특성상 그 나무 밑에 함께 자라는 공생 박테리아가 있어야 잘 자랄 수가 있는데 맥문동을 심어 놓으면은 그 공생 박테리아 생육이 지장을 받아 결국 소나무도 해를 본다고 말하였습니다. 그리고 그 후 얼마 뒤에 가보니까 맥문동을 말끔히 제거해서 그 소나무가 잘 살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 두었는 걸 보았습니다. 옆으로 길게 뻗은 가지가 바람에 부러지지 않게 정성스럽게 받침대를 세워 잘 보호하고 있는 것을 보고 예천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하였습니다. 그런데 이 소나무에는 다음과 같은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. 그것은 이 소나무가 하나의 인격체로 취급받고 있다는 것입니다. 즉, 이 소나무의 성은 석이요, 이름은 송령이며 이 나무 명의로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데 예천군 토지대장에 등재되어 있다고 합니다. 이 대장에 근거해서 종합소득세가 부과되고 또 소득세를 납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 나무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.
옛날 어느 여름에 홍수가 져서 소백산 풍기골에서 마을 앞 개천으로 떠내려 오던 어린 소나무가 있었는데 그 길을 가던 나그네가 건져가지고 길가에 심었습니다. 그 나무가 점점 자라서 크고 우람한 고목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하여 마을 사람들이 복을 비는 동목이라고 생각하고 그 나무에게 복을 빌기 시작하였습니다. 그런데 1920년대 말 이 마을에 이수목이라는 마음씨 고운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불행하게도 자식이 없었다고 합니다. 그는 자식 대신에 이 나무를 무척 사랑해 가지고 그가 죽을 때 그의 토지의 절반을 이 나무에 바치면서 석송령이라는 이름으로 등기해 주도록 친구들에게 유언을 했다고 합니다. 이 유언에 따라 이 나무가 넓은 땅의 주인이 되었고 동네에서는 부자나무라고 부르고 있다고 합니다. 마을 사람들은 석송령을 해치면 큰 벌을 받는 것으로 알고 있으며 매년 음력 정월 열흘날 마을에서 뽑은 축관과 제관이 정성껏 동제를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. 또 석송령 소나무가 소지한 토지에서 나온 수익으로 해마다 이 동네 청소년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다고 합니다. 세상에는 별난 나무도 다 있습니다. 이 시간에는 석송령에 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